이거를 이렇게 돌려야 돼. 자, 이리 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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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옳지. 들어와. 어, 이리 와, 이리, 이리. 자꾸 줄을 감지 마. 이게 뭐야, 이게? 어? 줄을 가만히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알았어. 옳지. 옳지. 아니, 아니. 이리 한 바퀴만 더 돌까? 이리 와. 괜찮아. 괜찮아. 옳지. 너 줄 쳤어. 오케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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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 애기야, 엄마는 옆에서 커피 한 잔 마실까? 응? 엄마 오늘 물린 거 봐봐. 오늘 물렸어. 이래 돼버렸어, 손이. 와, 어떻게 해서 붙네. 아이고, 한번 보자. 이게. 와, 이거는 보스. 이놈의 새끼. 애기야, 비 온다, 그지? 잘 잤지? 응? 잘 잤지? 한번 보자. 수호, 강수호. 허초롱맘님이, 허초롱맘님이 지어주신 바닷가 아이들하고 엄마하고 수호하라고. 너도, 너도 너 자신을 수호해야지. 이름이 강수호예요. 수호씨, 수호, 사랑해요. 잘 잤죠요? 응? 좋지, 응? 내 줄을 안 매고 살아야지. 응? 줄을 안 매고 살아야지. 응? 줄을 안 매고 살긴, 이리 와봐. 줄을 안 매고 살아야지. 응?
엄마 커피, 엄마 커피 한잔하고. 음, 여기는 거실 같네. 어? 엄마 여기 와서 인터넷 할까? 어? 새벽 저기 불 나지 않겠네. 음, 비가 옵니다. 수호야, 너 저기서 어? 바닷바람에서 그게 뭐야? 비가 오면은 비 철철 다 맞고, 그 찌그러진 이상한 무너진 계집에서 거기서 이상한 플라스틱 통 만들어 놓은 이상한 데서 살고 했지. 써 엄마한테 와. 아니 그리 돌지 말라니까. 그리 돌면은 줄이 꼬인다고. 이리 와 아가. 이리 엄마 사랑해. 응? 한 보자. 애기 한 네다섯 살 된 것 같아. 그지? 얘가 응? 아이, 예쁘네. 이, 아이고, 이 작은 발로 가지고 살았어. 응? 응? 꼼짝도 못하게 묶여가지고, 응? 응? 물 한 방울도 없이 그러고 살, 살았어. 응? 그 추위 속에서. 응? 여름에는 또 나무 하나 없는 그 땡빛에서 살았어. 그치? 응? 좋아. 수호 좋아. 수호야. 어이, 착하네. 응? 아이고, 예뻐. 응? 아이고, 예뻐. 엄마가 자리 마련해 줄게. 응? 오늘만 이러고 있자. 엄마가 자리 마련해 줄게. 응? 이렇게 순한데 왜 애들하고는 싸우려고 그래? 응? 뭐 할 말 있으면 해보시오. 응? 할 말 있어? 한국말로 할래? 미국말로 할래? 응? 무슨 말로 할까? 할 말이 있어. 이름은 수호예요. 강수호. 응? 어저께 여기 귀에 막 그 뭐라 그러지? 이름이 피 빨아먹는 거 이름 잊어버렸다. 이게 막 여기 붙어서 피를 빨아먹고 있었어요. 그때 떼버렸지 엄마가. 응? 에이야. 서야, 엄마 커피 마실게. 여기는 거실 같아. 엄마 거실 같네. 너무 좋다. 응? 거실 같아. 응? 자, 아유 좋네. 비도 오고 여기 앉아있으니까. 응? 아이고 좋아라. 음. 오늘은 엄마가 하루 노는 날이에요. 너무 좋다. 까꿍이도 찾아질 거야. 까꿍이도 찾아질 거야.
수호야, 수호. 이리 와. 아직은 이름이 서툴러. 어? 응? 아직은 이름이 서툴러. 응, 좋지. 응? 행복이란 겨울에 추울 때 따뜻한 데 들어오는 거, 너무 더운 날 시원한 냉방에 들어오는 거, 배고플 때 맛있는 거 먹는 거, 목마를 때 물 마시는 거, 그지? 응? 그리고 누군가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것, 그지? 응? 이렇게 만지면 아, 사랑을 받고 있구나 하는 생각, 그지? 응? 인생에 태어나서 다른 거 필요 없고 그것, 그것만 있어도 행복한 거야, 그지? 그리고 가족이든 사랑하는 사람이든 친구든, 응? 보고 싶은 사람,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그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게 행복입니다. 응? 우리 수호는 앞으로 그렇게 되도록 엄마가 만들어줄게. 응? 그리고 아플 때 유기견 보호소 아이들은 아파도 돈이 없어서 고통 속에서 밤을 새고 하는데, 아이고 어떡하나 그 아이들은 또. 우리 애기들은 아프면 엄마가 다 치료하지. 응? 행복이란, 행복이란, 행복이란 수호의, 강수호의 행복이란 지금이에요. 아이고 좋아. 어? 느긋하게 눈을 감고, 어? 아무도 죽이지 않고 공포도 느끼지 않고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거, 보호받고 있다는 거, 어? 응? 그렇지? 응? 우리 강수호의 아침 행복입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 응? 이제 엄마는 저 등불 끄고 이제 엄마 커피, 커피도 하고 할 일이 좀 많기는 해도 그래도 이 시간은 안 바쁘네요. 뒤에 아가들도 다 엄마가 물도 주고 물도 갈고, 큰 애들은 털이 많이 빠져가지고 물이, 물을 너무 자주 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오는 물 하는 거, 그거는 아기들이 좀 음, 큰 애들한테는 너무 작아. 여름에는 또 시원한 물을 퍽퍽퍽퍽 마셔야 시원하지, 그지? 응? 이번 엄마 손 봐, 이놈의 새끼들 아침에 지네들끼리 싸우다가 엄마 손을 이렇게 이렇게 물어놨어요. 이놈. 미니하고 미니가 사랑이하고 사랑이가 세니까 미니가 사랑이가 엄마 품에서 안겨 있는 동안에 미니가 사랑이한테 보복한다고 하다가 이렇게 엄마가 물렸어요. 물렸어요. 그래도 상처는 없는데, 그러니까 상처는 없으니까 이제 사그러들겠지 뭐. 괜찮을 거야. 응? 유기견 보호소 소장님들 손은 아, 말도 못해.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지. 자, 보자. 음, 수호야, 이제 편안하지? 사랑받는다는 거, 보호받는다는 거, 응? 엄마가 돈도 줄게. 돈 필요하면 쓰게. 응? 응? 저금통에 하나 만들어줄까? 응? 돈도 써가, 돈도 가져봐. 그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싶을 때 엄마한테 말하면 맛있는 것도 사줄 거고, 응? 누구 보고 싶은 애기 있으면 말해. 엄마가 구조해 올게. 응? 누구를 구조해 올까? 엄마는 구조 잘해. 응? 엄마가 마음만 딱 먹으면, 응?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구조하잖아. 그치? 근데 대박이 엄마는 구조를 아직 못하네. 응? 모든 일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가 없는가 예, 딸린 것 같아. 그치? 응? 끝까지 살려보고자 하면 사는 거고, 내가 포기해버리면 끝나는 거지. 그지? 응? 엄마하고 너하고는 사실은 약 이 년 전에, 그지? 만났어. 바닷가. 얼마나 방치됐어. 추웠어. 물도 없고. 엄마가 그래서 군청에다 가서 항의하고, 그지? 그래도 할 수 없었어. 응? 동물, 동물학대법, 방치법이 뭐, 어? 격리할 수 있는 게 주인한테로부터 칠 일간인가 밖에 안 되니까 사유재산권 주장해서 달라 하면 줘야 되고, 그런 개떡 같은 한국 동물법이란다. 어? 수호야, 네가 좀 바꿀래? 어? 개도축하는 거, 고양이 식용, 개 식용 다 없애야 되고, 응? 수호야, 너 대장시켜 줄 테니까 네가 좀 바꿀래? 동물보호법을?
응? 수호야, 오늘은 닭가슴살 구워서 엄마가 한 그릇 가져올게요. 사랑받는다는 거, 어, 안전하다는 거, 어, 맛있는 거 먹는다는 거, 춥지 않다는 거, 어? 이게 행복입니다. 이게 행복이에요. 응? 자, 수호야, 엄마는 이제 가서 또 할 일이 좀 있단다. 나중에 볼게. 여기 잘 있어. 자, 안녕. Good morning. Everybody good morning.